와니.
이후 벤 애플렉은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도 배트맨 역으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비록 단역이었지만 코믹스 속 배트맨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DC 이후 영화들이 서로 세계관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짧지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만 여기서 좀 모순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는 범죄자들을 망설임 없이 과실치사시키던 배트맨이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는 물속에 빠진 할리퀸을 구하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다소 어리둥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반 범죄자들은 거리낌 없이 죽게 내버려두지만 네임드 악당은 친절하게 구조까지 하는 모습이 다소 이상하게 느껴지는데요. 이에 대해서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슈퍼맨의 희생 이후 감명을 받아서 불살주의로 돌아왔다는 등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지만 실제 극중에서 그런 언급이 있었던 적은 없고 다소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만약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불살주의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이 없는데 말이죠. 그래도 배트맨이 조커와 할리퀸을 추적하는 장면 자체는 마치 배트맨 TAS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자레드 레토의 조커와 영화 내에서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장면이 없었다는 것이 다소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수어사이드 스쿼드 이후로 벤 애플렉이 배트맨 역을 그만둘 때까지 벤 애플렉이 숙적인 조커와 실제로 대면할 기회가 한 번도 없었다는 점에서 다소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 역시 배트맨 대 슈퍼맨과 마찬가지로 평가가 좋지 않았는데요. 평가가 좋았던 원더우먼에는 편지로만 등장하기 때문에 배트맨으로서의 출연작이 모두 혹평을 받았다는 점이 아쉬웠는데요. 팬들은 이런 아쉬움을 배트맨 솔로 영화에서 달래줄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배트맨 솔로 영화는 벤 애플렉이 주연과 감독까지 맡고 있다는 점에서 기대를 모았는데요. 벤 애플렉은 영화 아르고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수상해 감독으로서의 역량도 입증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특히 배트맨 솔로 영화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그러나 배트맨 제작 전에 찍었던 영화 리브 바이 나이트의 평가가 좋지 않았고 개인사 문제까지 겹치는 등 벤 애플렉은 배트맨 솔로 영화에 전념하기가 힘들었고 결국 감독 자리에서 하차하게 됩니다. 새로운 감독으로는 클로버필드, 렛 미 인, 혹성 탈출의 리메이크로 유명한 맷 리브스 감독이 내정되었는데요. 벤 애플렉이 감독은 맡지 않아도 주연으로는 계속 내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쉽지만 아직 벤 애플렉의 배트맨 솔로 영화를 볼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있었죠. 저스티스 리그에도 여전히 배트맨 역으로 출연했는데요. 아쉽게도 저스티스 리그의 평가가 역시 좋지 않았습니다. 잭 스나이더 감독은 배트맨 대 슈퍼맨의 혹평과 안타까운 가정사 등의 문제로 제작 중간에 감독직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어벤져스를 성공시킨 조스 웨던 감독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는데요. 이미 대부분 촬영이 진행된 상태에서 감독이 바뀌고 영화의 제작 방향이 전면적으로 수정되면서 대규모 재촬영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완성된 영화는 잭 스나이더 그리고 조스 웨던 중 누구의 영화도 아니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어중간한 결과물이었습니다. 배트맨 대 슈퍼맨에 비해 상대적으로 서사에 난 구멍은 적지만 매력도 반감된 느낌으로 DCEU의 어벤져스로 다른 어떤 영화보다 눈부신 성공을 거두었어야 할 영화가 심각한 부진을 겪으면서 DCEU의 미래 역시 불투명해졌습니다. 두 감독의 입장에서 변호를 해보자면 잭 스나이더 감독은 배트맨 대 슈퍼맨의 실패와 개인사로 인해 본인이 그렸던 비전대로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했고, 구원투수로 투입된 조스 웨던 역시 중간에 투입되었기 때문에 본인만의 비전을 담지 못했죠. 영화의 혹평에 이어서 영화 속 배트맨도 호불호가 갈렸는데요. 먼저 비주얼 같은 경우에는 변함없이 멋있었습니다. 기존의 슈트에 비해 약간의 변경점이 있었는데요. 더 강한 적과 싸우기 위해서 기존의 슈트에 아머 플레이트가 추가되었고 슈트의 색감도 좀 어두워졌습니다. 카울 자체도 다른 카울로 그 외에도 얼핏 보면 유사한 모습이지만 자세히 보면 건틀렛 등 세부적인 디테일이 약간 달라졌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다른 슈트도 등장하는데요. 후반에 착용하는 택티컬 슈트는 아머드 슈트처럼 일반 슈트 위에 장착할 수 있는 아머이면서도 조금 더 택티컬하게 개량된 슈트입니다. 카울의 고글은 처음 공개되었을 당시 왓치맨의 나이트 아울을 연상시킨다는 의견도 있을 정도로 약간 이질적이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아캄 시리즈 속 배트맨처럼 아머 느낌의 멋진 슈트였습니다. 캐릭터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배트맨은 저스티스 리그에서는 배트맨 대 슈퍼맨과는 다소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늙고 지치고 염세주의에 찌든 모습을 보여줬던 모습에 비해 슈퍼맨의 희생으로 인해 희망을 얻고 저스티스 리그를 결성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등 이전보다 밝은 모습으로 그려지는데요. 다른 영웅들과 농담을 주고받기도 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스티스 리그 애니메이션 속 배트맨과도 다소 유사한 느낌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모습이 나쁘지 않았지만 이 부분에서 호불호가 크게 갈렸습니다. 원작이나 애니메이션 속 배트맨은 다른 초인 영웅들과 비교했을 때 초능력이 없기 때문에 무력 자체는 약하지만 장비나 천재적인 지능으로 이를 극복합니다. 때로는 이런 버프가 지나쳐 배신이라는 애칭 겸 비아냥을 듣기도 하는데요. 버프가 과해져 주변 영웅들을 바보처럼 느껴지게 하거나 배트맨을 너무 만능으로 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문에 오히려 이런 버프를 자제하고 팀플레이에 더 비중을 두는 경우도 있는데요.
영화 속 모습은 굳이 따지자 하면 후자에 가깝습니다. 다만 배트맨이 슈퍼맨이나 플래시, 아쿠아맨, 원더우먼, 사이보그 같은 영웅들 사이에서 돋보이기 위해서는 배트맨의 지능이나 장비 등을 강조해야 했는데 영화 속에서는 이런 부분이 다소 미흡했는지 지나치게 무력해 보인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잭 스나이더 감독의 부재 때문인지 배트맨 대 슈퍼맨만큼 인상적인 액션 장면도 없어서 이러한 평가에 영향을 준 것 같기도 하고요. 불살주의에 대한 비판을 의식했는지 이번 영화에서는 사람을 죽이는 모습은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외계인인 파라데몬은 신나게 죽이죠. 이렇게 배트맨으로 출연한 영화에 대한 연이은 혹평은 벤 애플렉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출연작들에 대한 평가나 이혼, 알코올 중독 등 문제가 겹치면서 결국 배트맨 역할에서 하차하기에 이릅니다. 이렇게 배트맨으로서 세 편의 영화에 출연했던 벤 애플렉의 배트맨 시대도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배트맨으로서 누구보다 뛰어난 비주얼을 보여주었고 연기 역시 훌륭했지만 아쉽게도 출연한 작품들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비운의 배트맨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출연작들이 배트맨 대 슈퍼맨, 수어사이드 스쿼드, 저스티스 리그로 단독 주연인 솔로 영화도 나오지 못했다는 사실이 아쉽게 느껴집니다. 많은 팬들이 솔로 영화에서 오명을 떨쳐버릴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했었는데요. DCEU의 부진과 여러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결국 벤 애플렉의 배트맨 솔로 영화는 환상 속의 영화로 남게 되었습니다. 자레드 레토 역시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단역에 그쳤기 때문에 저는 언젠가 배트맨 영화에서 벤 애플렉의 배트맨과 대면할 날을 꿈꿨었는데요. 그것도 이제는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언젠가 다시 벤 애플렉이 배트맨 역할로 돌아와 주었으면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울 듯 하고요. 이제는 벤 애플렉이 떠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로버트 패틴슨의 배트맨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로버트 패틴슨 주연의 맷 리브스 감독의 영화 더 배트맨의 촬영이 시작되면서 관련 소식들이 들려오고 점점 영화의 윤곽이 잡히기 시작했는데요. 아직 확정된 바는 없지만 아마 DCEU와는 별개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저스티스 리그의 실패로 DC는 team-up movie에 집중하기보다 완성도 있는 솔로 영화를 만드는 데 전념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과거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벗고 관객들에게 인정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얼마 전에 DCEU와는 세계관이 연결되지 않는 조커가 베니스 영화제의 황금사자상을 타는 쾌거를 이루며 R등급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흥행을 거뒀습니다. 맷 리브스의 더 배트맨 역시 이러한 흐름에 힘입어 독자적인 세계관으로 독특하고 작품성 있는 영화로 제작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DCEU 속 다른 히어로들의 시리즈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만큼 다른 히어로들과 만나는 모습은 당분간 보기 힘들겠지만 아직 확정이 난 것은 아니니 지켜봐야겠네요.
일단은 크로스오버보다 완성도 있는 작품이 나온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이번에 로버트 패틴슨의 배트맨 슈트가 공개되면서 DCEU 배트맨 슈트와는 다소 이질적인 코스튬이라는 것이 드러났는데요. 개인적으로 벤 애플렉 배트맨의 비주얼을 너무 좋아했던 만큼 아쉬우면서도 벤 애플렉이 뛰어난 비주얼에도 불구하고 출연작의 부진으로 빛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영화 자체가 훌륭해야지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는 듯합니다. 벤 애플렉의 배트맨이 그리울 때는 가끔씩 출연작을 보면서 달래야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벤 애플렉의 배트맨을 되돌아보았는데요. 다음 기회에는 다른 실사 영화 속 배트맨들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